처음으로 내 집 마련을 한 건 8년 전이었고요. 2년 전에는 마음에 드는 곳으로 매수해서 갈아타기를 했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집이 마음에 안 들어서 이사를 하고 싶다는 생각 안 해보신 분은 없으실 거예요. 그런데 막상 이사하려고 하면 머리가 아픕니다. 집을 사야 하나? 전세나 월세로 가야 하나 시작부터 고민이죠. 원하는 곳에 내 집 마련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바로 집 정리입니다. 지금부터 정리와 내 집 마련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하나씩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결혼을 하고 4년 동안 전세로 살다가 드디어 자가로 들어왔는데 갑자기 그런 욕구가 생기더라고요. 이제 진짜 내 집이니까 진짜 깨끗하게 살아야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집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방법, 잘 정리하는 방법들을 엄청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다들 하나같이 물건을 없애라, 비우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당시에 물건을 버리고 싶지 않았고 그냥 잘 정리만 하고 싶었을 뿐인데 왜 다들 물건을 비우라고 하지? 라는 의문을 품게 됩니다. 그래서 물건을 비우지 않고 제 나름대로 그냥 제 방식대로 정리를 했는데요. 아무리 정리를 해도 답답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요. 그러다 답을 찾았죠. 바로 빈 공간이 있어야 되는구나를요. 살다 보면 물건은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공간에 빈틈이 없으면 새로운 물건이 들어갈 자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쌓이고 지저분해지고 또 정리를 해야 하는 악순환이 반복이 됩니다. 물건을 싹 비우고 나면요. 새로운 물건이 들어와도 정리가 필요 없어요. 그냥 있던 자리에 넣어두기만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여기는 제 간식함이에요. 여기에 보통 과자나 시리얼을 넣어두는데 다 먹을 때쯤 다시 사서 여기에 그대로 그냥 넣어둬요. 그런데 무조건 지키는 규칙은 이 상자에 들어갈 만큼만 구매를 합니다. 할인을 하더라도 넘치는 양은 구매하지 않아요. 넘치면 그게 바로 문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정리해두면 그 다음번 정리하는 데까지 텀이 굉장히 길어요. 웬만해서는 정리하지 않아도 유지가 됩니다. 이런 상태가 되면 무슨 일이 생기냐 하면 따로 시간 내서 집 정리를 할 필요가 없어져요. 그리고 청소 시간이 반으로 줄어듭니다. 이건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던 이야기라서 핵심만 말씀드릴게요. 물건이 없으면 청소할 물건도 줄어들고 물건이 쌓여 있거나 어질러져 있지 않아서 청소하는 게 굉장히 편해져요. 그냥 보이는 공간 쓸고 닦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쇼핑을 잘 안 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그렇게 주말에 쇼핑몰을 가서 뭐 살 거 없나 둘러보고 저녁에 심심하면 남편이랑 마트 가서 먹을 거 없나 살 거 없나 구경하는 게 일이었어요.
그런데 물건을 정리하다 보면 쇼핑을 안 하게 됩니다. 왜냐면 이걸 또 어디에 두지? 하는 생각이 먼저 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옷도 잘 안 사게 되고 음식도 딱 먹을 만큼만, 생활용품도 딱 필요한 만큼만 사게 됩니다. 덩달아 좋은 점은 자연스럽게 절약이 된다는 거예요. 절약을 하려고 의도하진 않았지만 자연스럽게 절약이 되고 있는 거죠. 1+1에 집착하지 않고 할인한다고 사지 않고 그렇습니다. 당시엔 그게 저렴하네, 돈 아끼는 거네 했다가도 막상 안 쓰고 방치하면 그냥 그게 그대로 낭비거든요. 옷도 마찬가지고요. 무턱대고 세일이라고 예쁘다고 사는 경우가 저는 아예 사라졌어요. 그래서 최근엔 옷도 거의 안 삽니다. 그럼 이쯤 되면 드는 생각이, 그래, 물건 없으면 좋은 건 알겠는데 그게 내 집 마련이랑 무슨 상관이지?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렇게 집에 물건이 줄어들고 정리와 청소하는 시간이 줄어들면요, 바로 여유 시간이 생깁니다. 집이 깨끗해지면 집에서 할 게 없잖아요? 그럼 생각할 시간도 많아져요. 이때 스물스물 미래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됩니다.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전세라면, 아, 이제 만기가 끝나는데 어떡하지? 아니면 지금 집이 마음에 들긴 하는데 이게 조금 마음에 안 드네? 이사 가고 싶다라던가. 저는 후자의 경우였어요. 제가 이렇게 정리에 빠졌을 그 당시에 한창 부동산이 이슈인 시기였어요. 집값이 막 폭등하고 어딜 가나 부동산 이야기가 화제였던 5, 6년 전이었는데요. 그때 퇴근하고 집에 와서 남편이랑 고민도 많이 하고 공부도 진짜 많이 했습니다. 사실 예전에는 집에서 밥 먹고 나면 집을 정리하거나 아니면 그냥 넷플릭스나 TV를 보면서 때웠는데요. 집이 정돈이 되니까 마음가짐이 달라지더라고요. 뭔가 생산적인 걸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여기서 더 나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 이런 발전적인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나요? 겨우 집 하나 정리했을 뿐인데 생각과 행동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렇게 저는 계속 공부와 고민을 하다가 2년 전에 마음에 드는 곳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공간과 환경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정리를 하다 보면 이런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환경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사를 고민했고 지금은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운 곳으로 이사를 하게 됐고요. 구축 아파트냐 신축 아파트냐 하는 문제가 아니고 개인적으로 저만의 기준을 매겨서 그에 맞는 집을 결정을 했습니다. 저는 당시 고민했던 부분이 집과 부동산이었는데요. 여러분들은 꼭 집이 아니더라도 각자만의 고민이 있을 거예요. 고민이 없는 사람은 없죠. 어떤 분은 아이 교육일 수도 있고 어떤 분은 개인의 커리어가 고민일 수도 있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거예요. 물건을 정리했더니 결국 내 삶에 대한 고민을 더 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고민을 해결하는 데 집중할 수 있는 여유 시간이 생겼다는 겁니다. 저는 그게 집이었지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얻게 되실 수 있을 거예요. 큰 변화를 하기 위해서는 작은 것부터 시도해야 한다고 하잖아요. 미라클 모닝, 아침 명상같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저는 그 첫 시도를 물건 정리부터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정리는 시작하자마자 직접 느낄 수 있고 눈에 바로 보이는 부분이라 성취감도 굉장히 크고 변화를 직관적으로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무엇보다도 주의를 환기시키는데 굉장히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부터 집정리 한번 시도해보시면 어떨까요? 간단하게 지금 앉아있는 식탁 아니면은 책상 주변부터 하나씩 정리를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냥 시작하면 됩니다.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면 제 영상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정리하다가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질문 주세요. 그럼 저도 함께 같이 고민해 볼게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